제주도를 갑니다. 그대 눈동자에 취해 여유로운 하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김포공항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제주도를 갑니다. 수화물 붙이는 중. 짜잔. 김포공항에서 첫 끼. 맛있겠죠? 탑승 수속을 마치고 지금 탑승구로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제주도를 갑니다. 십육 이쪽 맞나? 맞다. 저희가 탈 제주도 비행기입니다. 비행기 안에 탔습니다. 이제 제주도로 갑니다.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Hello 제주. 아, 제주도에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네요. 저희가 렌트카를 빌려서 렌트카가 있는 게이트로 가고 있어요. 제주도 도착. 제주 airport. 렌터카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오, 비가 오고 있어요. 아, 렌터카 셔틀버스 타는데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뚜껑 열리는 차를 렌트했는데 <laughs> 제발 날씨 요정의 효과가 나기를. 렌터카 빌리는데 도착. 쏘카 스테이션 제주. 짜잔. 저희가 빌린 미니 쿠퍼 뚜껑 열리는 차를 빌렸습니다. 이걸로 이 박 삼 일 동안 제주도에서 다리가 되어줄 우리의 자동차. 대여 시간이 있어서 지금 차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쏘카를 처음 해봐서 어플 다운받느라 좀 시간이 걸렸는데 다행히 대여 시간에 딱 맞춰서 완료했습니다. 미니 쿠퍼, 미니 쿠퍼? 미니 쿠페. 이 박 삼 일 동안 아무 사건 사고 없이 잘 다니자. 제주도 붕붕아. 짜자잔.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딱 들어오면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셨어요. 와우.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고, 와, 너무 좋다. 여기도 풀빌라라서 거실에서 보시면 여기가 수영장이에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와, 너무 좋죠. 이런 빵을 주시고 뭐 라면, 스프, 과자 이런 거를 준비해 주셨네요. 샴페인. 침실이 있어요. 침실. 오, 이 침대 뒤에 보면 세면대가 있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욕실. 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변기. 짠! 짜자잔. 어때요? 여기 근데 커플들끼리 오면 너무 좋겠다. 풀빌라. 여기 튜브도 있고, 여긴 뭐지? 여기는 뭘까요? 코코넛 제주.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밥을 먹으러 가기 전에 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나 이거 먹어봐. 맛있어. Cheers. 그대 눈동자에 Cheers. 아주 여유롭습니다. 저기 뭐야. 짜잔. 숙소 밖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숙소 앞에 말들이 있어요. 누가 키우는 걸까요? 짜자잔. 매니 쿠퍼. 밥 먹으러 갑니다. 제주도에 와서 첫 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엄지 흑돼지. 제주도에 오면 꼭 먹으러 오는 거죠. 아주 넓어요. 흑돼지. 저희는 흑돼지 오겹살을 먹을 거예요. 오겹살이랑 김치말이국수랑 밥이랑 먹을 겁니다. 흑돼지. 자, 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 짜잔. 엄지 흑돼지.
양파. 맛있게 오겹살이 굽고 있습니다. 김치말이국수도 짜자잔. 상추에다가 된장찌개. 아 뜨거워. 고기를 싸서. 맛있다. 정말 맛있다. 흑돼지를 먹고 짜잔, 카페에 왔습니다. 노을리 카페. 자, 어떤 걸 먹을까? 아, 이거 아니구나. 음, 어떤 걸 먹어야 되나? 노을리 에이드. 노을리 카페에서 파는 노을리 에이드 만 천 원인데 여기서 빵도 파는데 지금 시간에 여기 옆에는 지금 다 팔렸어요. 아우, 나른하고 아주 좋습니다. 전 아까 커피를 먹어서 딸기 라떼를 시켰어요. 제일 만만한 게 딸기 라떼잖아요. 카페 마감 전이라 저희밖에 없네요. 화장실이 어디 있나? 자, 숙소 와서 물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물이 미지근해. 미지근해. 어, 미지근해. 물이 미지근하 좋네. 자, 어, 너무 좋은데요? Oh my god. 와. 아! 아, 너무 좋아. 어, 물도 미지근하고 좋아요. 아, 딱이야, 딱. 오늘 공항에 도착해서 렌트카를 빌리고 흑돼지를 먹고 카페에 갔다가 들어왔습니다. 인테리어가 진짜 발리같이 돼 있어요. 어, 여기 튜브 있다. 그렇지, 내 튜브. 튜브, 튜브. 우! 와, 좋다, 좋다. 어, 나 풀빌라에 튜브 있는 거 처음 봐. 아. 음, 음. 뭔가 고객 맞춤. 제주도 첫날 밤 육개장, 반숙 계란, 삼각김밥. 새벽 한 시에 나가서 편의점 가서 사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안 오... 아, 비가 오네. 조금씩 오네요. 이제 나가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음. 자, 빵. 빵 구운 거에 딸기잼은 국룰입니다. 음.
코코넛 제주 들어가기 전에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문도 약간 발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발리. 제가 발리는 안 가봤지만 약간 디자인이 그냥 상상 속에 있는 발리. 저희는 A동에 묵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해물라면 먹으러 갈 거예요. 우리는 해물라면을 먹으러 갑니다. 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베스트 쓰리 맛집이래요. 애월 해안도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서 앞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해안도로가 있어요. 여기 안에서 보시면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빌린 차 아주 주차를 잘했죠? 전복 해물라면 하나랑 한치튀김을 시켰어요. 한치튀김이 나왔습니다. 어, 라면 나왔다. 감사합니다. 문어 해물라면, 전복 해물라면. 어, 튀김 많이 주셨다. 한치튀김. 아, 이건 한치가 아니라 곧 야채, 야채인가 봐. 한치튀김. 한치 언제 나와? 음. 밥을 먹고 여기 어디야? 와, 구엄 옛 등대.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봐. 우와, 너무 이쁘죠? 제가 제주도를 한 다섯 번 정도 와본 것 같은데 아직도 갈 데가 많아요. 진짜 안 가본 데도 많고 구석구석 좋은 데도 있는 것 같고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좋은 데가 많아요. 저 매번 여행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좋은 데가 많아요. 아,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아, 오늘 비 예보가 있었는데 저희가 딱 밖에 돌아다니려고 하니까 비가 그쳤어요. 날씨 요정이 확실한 것 같아요. <laughs> 해 떴어요. 지금 카페에 왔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Oh my god. 야, 이거 진짜 크다. Let's go. Hey, let's go. 베이커리랑 음료랑 같이 파나 봐요. 해시계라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 메뉴판에 한국어도 있는데 중국 메뉴판도 있어요. 중국 맞잖아. 어, 중국인 분들이 많이 오나 봐요. 이거는 카라멜 마끼아또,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모찌래요. 모찌. 모찌. 아우 짜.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짜? 모찌가 좀 짜요. 카트 체험하러 왔습니다. 십오 분밖에 못한대요. 근데 여기 비티에스도 와서 탔나봐요. 이거 탈 때는 핸드폰을 가지고 못 탄대요. 이제 여기서 탈 건데 한번 타보겠습니다. 타는 거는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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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탈 거예요. 이거 요거 재밌겠죠? 머리에 이걸 뒤집어 쓰고 헬멧을 써야 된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괜찮은데요? 파마 파마 파마. 카트를 타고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빨라요. 직원분 말로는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교육 시간 포함해서 십오 분 정도 탈 수 있는데 저희는 좀 쫄라서 오 분 정도 더 탔어요. <laughs> 한 번쯤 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추천! 제주도 하나로마트에 왔습니다. 집에 들어가기 전에 장을 봐서 들어가려고 왔어요. 네. 근데 여기 되게 크다.
하나로마트 가서 이렇게만 사왔습니다. 이따가 배달을 시켜서 먹자고 결정을 해서 그냥 요깃거리만 사왔어요. 요건 내일 아침에 먹어야지.
수영복 갈아입고 해 있을 때 수영하려고 장 보고 일찍 들어왔어요. 오늘은. 여기도 자쿠지가 있는데 여기서 목욕하라고 솔트? 입욕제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해보려고 물을 받고 있습니다. 해 있을 때 수영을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졸려 보인다. 반딧불이가 왔어요. 와, 신기하다. 반딧불이 저 처음 봐요. 우와, 반딧불이가 이렇게 생겼구나. 꼬리에 와, 불 보이세요? 불? 빛이 나고 있어요.
어, 불 켜지니까 얼굴이 파래. 저녁은 배달을 시켰어요. 닭볶음탕. 냄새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다. 깍두기 석박지. 음, 음. 음. 닭볶음탕에 우동사리 넣어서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오, 바람이 선선합니다. 나가기 전에 사놓은 걸 다 해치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마지막 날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제주도에 올 때마다 꼭 먹는 고기국수집이에요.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방송에도 많이 나왔다 그러고 백종원 선생님도 했다고 오, 나왔었나 봐요. 아, 삼 대 천왕 나왔네. 그러니까 여기는 딱 두 가지밖에 안 팔아요. 돔베고기랑 고기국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국수를 시켜도 돔베고기 이걸 좀 주신답니다. 고기국수가 나왔습니다. 음, 진짜 너무 맛있다. 고기국수를 먹고 북카페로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집을 개조해서 이렇게 카페로 만들었나 봐요. 북카페라고 합니다. 이름은 도토관. 이거 디카페인으로 하나 줘. 그리고 이거 백설기? 이거랑 너 뭐 먹을 거야? 감사합니다.
여기는 함덕해수욕장입니다. 한국도 갈 데가 많아요. <laughs> 보이세요? 와, 물이 너무 맑아요. 이게 연두 색깔인가? 와, 아, 시원하고. 벨문도 카페에 왔습니다. 지금 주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직 주문을 못했어요. 일로와. 공항에 가기 전에 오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리 삼촌이라는 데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오리 주물럭 반마리 양념으로 시켰습니다. 짜자잔. 반찬 너무 잘 나오죠? 아, 오리고기 오랜만에 먹는다. 맛있겠다. 지글지글 보글보글 칙칙칙 지글지글 보글보글 에이에스엠알. 해녀 솥밥이랑 된장찌개. 고구마 튀김인 줄 알았으나 가지튀김. 오리탕이래요. 오리탕. 오리탕. 무쌈이랑 음, 해녀 솥밥. 이 무쌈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알죠? 볶음밥을 하나 볶았습니다. 아, 아, 한입 하세요. 아, 왜 안 드세요? 아, 드세요. 아, 조금 덜 퍼서 그런가? 자, 많이 펐어. 자, 아, 드세요. 아, 아, 배부른가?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차 반납하러 가야 돼요. 차를 반납했습니다. 이 박 삼 일 동안 다리가 되어준 우리 미니쿠퍼.
삼 일 동안 타봤는데 차 나쁘지 않던데요? 잘 탔다! 슝! 제주국제공항 도착. 김포로 가는 항공기는 아시아나. 짐 붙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짜자잔. 식혜 먹고 있어요. 토마토 제주.
하늘 위 깊은 곳으로 닻을 올려 난 구름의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